안녕하세요. 연세방문재활운동센터 원장 서지원입니다. 오늘은 뇌병변 환자분들이 호소하는 어깨 통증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뇌졸중이 발병하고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가까운 분들이 편측 어깨 통증이 발생하게 되는데, 보통 팔을 구십 도 이상 들게 되면 통증이 느껴지게 되고 심할 경우 어깨를 살짝 만지기만 해도 통증을 호소하게 됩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레 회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상당히 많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꼭 초기에 잘 대처를 해서 신속하게 통증을 없애기 위한 어, 노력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우선 뇌병변 후 통증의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가 되는데, 대표적으로 어깨 부분 탈구, 관절낭염, 어깨 충돌 증후군, 회전근개 손상, 씨알피에스, 상완신경총, 어, 경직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팔이 처지게 되면 팔의 무게가 상완골을 어, 전하방으로 당기면서 아탈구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팔이 밑으로 처지게 되고 이로 인해서 관절낭에 염증이 생기고 통증이 유발되게 됩니다. 그리고 회전근개의 반복적인 과신장 손상과 어깨 관절의 불안정성으로 인해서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이러한 어깨 통증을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올바른 침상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뇌병변 후 경직으로 인해서 팔이 주로 말려 들어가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침상에서 많은 분들이 손을 배 위에 얹은 자세를 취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런 자세는 좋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교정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침상에서 가장 좋은 자세는 어깨를 벌린 상태에서 손바닥을 하늘을 보도록 자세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앉아 있을 때는 베개나 받침대 같은 것으로 마비측 팔이 처지지 않게 보완해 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는 어깨 관절 운동 및 마사지입니다. 어깨 관절 운동을 설명드리면 한 손으로 마비측 손목을 잡고 위로 쭉 들어줍니다. 자, 한 번 더 쭉 들어주십니다. 해당 운동을 하루 십 분 정도 꾸준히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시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사지는 어깨 주변부 근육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강도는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시행을 해줍니다. 자, 세 번째로는 전기치료입니다. 아마 병원에서 계신 분들은 전기치료를 물리치료실에서 직접 시행을 하고 계실 겁니다. 어, 개인적으로 가정용 전기치료기를 하나 저렴하게 구비하셔서 자주 사용해 주시는 것도 어, 괜찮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어, 전기치료 부착 부위는 후방 삼각근 그리고 극상근 두 가지 근육에 시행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위 방법뿐만 아니라 보톡스 주사, 신경차단술, 스테로이드 주사, 진통제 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 의료진들이 자문을 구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뇌졸중 환자분들이 겪는 어깨 통증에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